여기는 옛날 스타일의 문입니다. 가겠습니다.
원남매 밥상. 내 얼굴 찍어, 후이.
오늘은 봉숭아 물들이기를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근데 여기 카메라 <laughs> 너 왜 이러지? 여기 컵에 물을 담아왔어요. 이, 이 가루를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되게 반죽해서 손에다 올려놓으면 되는 건데 시작 전에 에이포 용지를 꼭 놔야 돼요. 왜냐면 저처럼 이렇게 똥처럼 낼 수가 있어요. 네, 네, 알겠습니다. 네, 다음 소식입니다. <laughs> 얘를 여기다 놓는 게 아니라 얘를 여기다 놓는 거예요. 이렇게 얘를 여기다 놓으면 물을 못 쓰게 돼요. 이 컵을. 부을게요. 어, 아빠 스톱해줘. 응. 됐어? 너무 많이 남았는데? 자, 한번 섞어보겠습니다. 으이, 어, 뭔가 똥 같아. 으, 으, 징그러워. 뭔가 똥 같아. 여기 완성된 것 같아요. 자, 이 에이포 용지를 꼭 까셔야 됩니다. 네. 안 그러면 여기에 이 똥이 묻거든요. 네. 똥. 똥. 발라줘. 오른손잡이라 가지고 왼손은 제 손으로 바르고 여기 오른쪽 손은 왼손으로 못 바르니까 아빠한테 발라달라고 하겠습니다. 새끼손가락. 안 돼! 안 돼! 안 돼, 그러지 마, 너 진짜. 밑으로 펴발라 줍니다. 볼수록 똥 같네.
이거 꼭 해야 되겠어?
어.
여기 봐봐.
메롱. 다 됐어요. 이거 엄청 지저분하게 묻네요. 네, 조심하세요. 네, 다음 소식입니다. 이 상태로 연하게, 시, 연하게는 십 분. 아, 왜 시계를 찍으세요?
그래야 언제까지 하는지 알지.
흑.
아홉 시 십 분 빼자.
아홉 시 십 분이야? 아홉 시 십 분에? 아빠, 다음 소식입니다. 시간이 다 됐으니까 이제 씻어내 보겠습니다. 도전! 그것이 알고 싶다.
<gasps> 색깔 진짜 빨갛게. 자, 됐습니다. 어때요? 예쁘죠? 예쁘다고 빨리 말하세요. 색깔이 잘 나오는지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때요? 이쁘죠? 이쁘다고 말하세요. 빨리요. 빨리!
안 예뻐.
빨리! 에헤. 과학 시간에 만들었던 손톱 영양제를 발라주겠습니다. 뭔가 반짝반짝해졌어. 아빠다 이거 좀 해줘. 이거 왼쪽 손 못하겠어.
왜?
왼쪽 손은 똥손.